작전 타임을 블랙 이글에 써서 골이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이쪽에 그래 안 굴렀다. 그래 안 굴렀다. 야, 디펜스 good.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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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이에요. 자, 블루, 블루 공격이에요. 블루 공격, 블루 공격. 가자, 가자. 야, 골이에요. 레드 공격, 레드 공격, 레드 공격. 야, 박진감 넘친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너무 안타깝다. 시간이 없다. 자, 자, 자. 아깝습니다. 자, 레드, 레드, 골이에요. 블루 공격, 블루 공격, 블루 공격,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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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이에요. 레드 공격, 레드 공격, 레드 공격. 진작 그렇게 하지. 예, 진작 그렇게 하지. 아이고. 골이에요. Blue line cross, blue line cross, blue line cross, blue line cross, blue line cross. 야, 여기서 이거 타임 걸리네. 자, 라인 크로스, 라인 공격 시작. 공격 시작. 14. 하나 더 차. 골이에요. 네, 레드 공격, 레드 공격, 레드 공격. 저도 좋다. 이 기분 풀렸다, 이제. 기분 풀렸어. 자살골 한번 더 주는 거 있대. 멋지게 자살골 한번 넣어줘. 어차피 진 건데 뭐. 어차피 끝이에요. 착륙. 착륙이에요. 자, 자, 차렷. 제1회 글로벌 드론 스포츠 국제대회 일반부 결승전에서 플라이 업투가 승리해요! 자, 이것보다 더 좋은 팀이 블랙 이글입니다. 하늘을 날아옵니다. 블랙 이글 화이팅! 자, 고생하셨습니다. 차렷 경례! 자, 일반부 경기 마쳤습니다.